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영웅 선택 패키지 어떤 걸 뽑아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일단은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영웅 선택 패키지는 저희가 최근에 가브리엘, 세미 이후로 수수하고 발락은 뽑을 수 없기 때문에 그전 영웅만 뽑을 수 있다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PVP는 어느 정도 배제를 하고 PVE부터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기사대회를 해야 할 이유는 아예 없습니다. 그런 점도 있고 PVE도 어렵다는 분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PVE도 못 깬 채로 PVP 하는 거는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PVP는 어느 정도 제외를 하고 나중에 짤막하게만 한번 의견을 말해볼게요. 일단은 PVE 위주로 제가 추천하는 영웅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제 기준에서 PVE 5대장을 말씀드려볼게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제가 왜 이렇게 5명 꼽았냐면 얘네들만 있어도 지금까지 나온 PVE를 거의 다 깰 수 있다 라고 제가 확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면 제가 그랬으니까요. 그래서 제 경험을 토대로 이 5대장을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르케랜드의 유일신 샬롯입니다. 일단은 얘는 뭐 없는 분이 없겠죠. 만약 뽑지 못했다면 무조건 가져가시고 얘에 대한 설명은 더 이상 하지 않을게요. 앞으로도 1년 사이에 얘보다 좋은 캐릭이 나올 수 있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최고의 캐릭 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1번은 샬롯이었고요. 그리고 다음은 리차드. 얘는 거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가지고 있는 탱커인데 보통 커뮤니티에서 맨날 싸웁니다. 얘랑 가브리엘 누가 좋냐. 근데 저는 PVE에서만큼은 리차드가 압도적이라 생각해요. 왜냐하면 일단 무한의 꿈에서 거의 치트키고요. 얘가 있고 없고는 아예 게임의 승패가 갈릴 정도로 엄청나게 큰 요소입니다. 그리고 또 얘가 물의 소용돌이에서 완벽한 입지를 가지고 있죠. 거기다 리더 스킬도 좋기 때문에 일단은 얘가 없는 분은 이번 선택권으로 반드시 얘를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가브리엘을 잘 키웠다 그러면 좀 예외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가브리엘을 어느 정도 키워놨고 막 엄청 고투자는 안 한 상태라면 무조건 뽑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얘의 장점은 성장 코스트도 별로 높지 않고 그냥 어디든 무난하게 쓰일 수 있는 탱커라는 점이기 때문에 반드시 리차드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리차드였습니다. 세 번째는 크라파엘. 얘 같은 경우는 요즘에 PVP에서 좀 엘리시아에 밀리는 경향이 보여요. 왜냐하면 디버프 해제 능력이 차이가 나고 전무 효과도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약간 좀 거품이다 라는 얘기를 듣지만 그거는 할 필요 없는 기사대회 얘기고요. PVE에서 들어가면 얘기가 다릅니다. 여전히 원탑이에요. 일단 재행동 때문에 저희가 주력으로 쓰는 샬롯과 시너지가 매우 좋죠. 샬롯 재행동 시킨 다음에 이제 얘도 재행동 땡겨서 이 둘이 할 수 있는 역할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크라파엘은 제 생각에는 지금 현존하는 모든 컨텐츠에 출전해도 모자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쓰게 될 힐러, 앞으로도 마찬가지. 얘보다 좋은 힐러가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세 번째 캐릭으로 크라파엘을 뽑았습니다. 압도적인 성능이에요.
네 번째 추천 캐릭은 지크하트입니다. 지크하트 같은 경우는 여태껏 나왔던 3명에 비하면 범용성이 많이 떨어져요. 하지만 얘는 불속성 딜러 중에서 원탑이고 앞으로도 당분간 이 원탑 자리에서 내려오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순위 높게 주었고요. 일단은 뭐 다른 캐릭에 비하면 이렇게 맵에 많이 나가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얘가 필요한 보스 던전 이런 데서 많이 쓸 수 있고, 저 같은 경우 최근 가장 어려운 난이도인 이 불속성 소용돌이에서 60레벨까지 얘를 써서 클리어했어요. 그 정도로 단단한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꽤 많은 컨텐츠에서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도 앞으로도 그렇겠죠. 그래서 저는 이 지크하트도 필수 캐릭에 넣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네요. 얘가 있어야 이 불속성 딜러가 해결되기 때문에 반드시 가져가야 될 캐릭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유대 인지도 매우 빵빵한 인맥왕이기 때문에 필수로 가져가야 될 캐릭이라는 것도 맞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추천 캐릭은 에리카입니다. 제가 최근에 이 소가금 분들은 성장 코스트가 높은 에리카를 패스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얘기가 바뀌었죠. 이제 패키지로 에리카와 에리카 전무를 둘 다 구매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빛속성 딜러가 앞으로 그 마거리트라고 샬롯 언니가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최소 한 달 뒤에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때까지 빛속성 딜러 없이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에리카를 뽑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얘가 지금 현재 가장 어려운 컨텐츠인 어둠 소용돌이에서 최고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얘만한 딜러가 없어요. 그래서 현존하는 최고의 컨텐츠에서 얘가 필수로 쓰인다 라는 점만 봐도 사실상 얘를 안 뽑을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범용성 좋고, 그리고 어둠 소용돌이 깡패고, 또 그리고 레벨 맞춰 진행하시는 분들은 모든 소용돌이에 얘가 다 나갑니다. 그 정도로 좋기 때문에 이번에 전무 선택 패키지와 캐릭 선택 패키지에서 에리카는 저는 우선순위가 매우 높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에 없는 분은 반드시 가져가면 좋겠네요. 이번만큼 또 기회가 올지 모르고 또 앞으로도 뽑기 배너가 한참 남았을 거니까 굉장히 좋은 선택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PVE 5대장을 제가 만들어 봤는데 뭐 얼마나 동의하실지 모르겠네요. 근데 제 생각에서는 저는 얘네 5명만 주면 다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태까지 나온 그 컨텐츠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꼽아봤습니다. 그 다음은 방금 나온 5대장을 모두 가지고 있다는 전제하에 추천 캐릭을 말씀드려볼게요. 여기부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 추천 캐릭은 이븐입니다. 이븐 같은 경우는 일단은 추천하는 이유가 리더 스킬이 제일 좋아요. 그냥 범용성 가장 좋은 리더 스킬을 가지고 있고, 또 거기다가 유대 인질이 굉장히 많고 앞으로도 스토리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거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게 좋을 겁니다. 신캐릭에도 이분은 유대 인질로 많이 나올 것이다 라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 그래가지고 추천드리고, 또 얘는 이 물속성 딜러로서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불 컨텐츠에서도 최고의 캐릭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뭐 PVP도 좋기도 하고, 그리고 또 명함 가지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최근에 뽑기가 나왔었죠. 그래서 앞으로도 이 복귀가 좀 오래 걸리는 만큼 이번 기회에 이분을 가져가서 유대 인지도 해결하고 또 리더 스킬도 해결하고 하면 어떨까 싶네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 공용 리더 스킬의 최고봉 레일라랑 이분이었는데 저는 이분도 가져가는 게 좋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추천 캐릭은 이분이었고요. 다음 추천 캐릭은 엘리시아입니다. 엘리시아 같은 경우는 현재 PVP에서 1tier healer죠. 왜냐하면 크라파엘이 해제에 너무 약하고 또 엘리시아는 전무로 칩을 면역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준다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부가적으로 약속의 땅에서 얘가 공장이나 그리고 잡화점에 최고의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얘가 있으면 좀 잡화점이 편해집니다. 그런 점에서 높게 살 수 있겠고요. 또 얘가 앞으로 나올 이 디버프 컨텐츠에서 얘만한 힐러가 없어요. 얘가 있어야지 디버프가 감당이 되기 때문에 뭐 그런 점을 높게 사서 저는 또 두 번째 추천 캐릭으로 엘리시아를 꼽아봤습니다. 명함이 굉장히 중요한 캐릭이다. 왜냐하면 약속의 땅도 그렇고 또 디버프 해제 때문에 반드시 쓸 일이 있을 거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캐릭입니다. 그리고 이 다음부터는 좀 짤막하게 설명을 할게요. 먼저 피콕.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샬롯 올인. 샬롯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얘 정도는 줄만하다라고 말할 수 있고, 또 어차피 저희가 캐릭 뽑아봤자 키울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유대 인질로 가는 게 어떨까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추천해 볼 만한 캐릭인데 뭐 그렇게까지 크게 추천하진 않겠습니다. 뽑을 게 없으면 샬롯 거 가져가라 정도로 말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는 캐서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영웅인데 뭐 앞으로 나올 수지수장과 좀 비교 영상은 나중에 올릴 것 같고, 얘를 가져가면 좋은 이유는 무한의 꿈 같은 컨텐츠에서 쪼를 활용해서 유인 작전도 가능하고 치부를 활용해서 여러가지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캐릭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아마도 쪼를 써서 좀 유인하는 게 많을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PVE에서 좀 기믹을 활용한 치트키로 쓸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드려 볼게요. 근데 뭐 그렇게까지 필수 캐릭은 아니니까 좀 고민해 보시고 뽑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캐시인데 현재 PVP에서 얘가 서브탱으로 최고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고는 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사에는 지금 할 필요가 없는 컨텐츠고, 서밋 같은 거 볼 때는 얘가 리더 스킬이 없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막 그렇게 메이저 픽은 아닐 것 같아요. 뭐 좋을 수도 있겠지만 제 예상은 리더 스킬이 없는 탱커는 좀 픽 순위가 밀릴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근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얘가 없으면 리차드가 그 댕가 면역이 5% 없는 거죠. 그 점 때문에 아쉬울 수는 있겠다 정도 말할 수 있고, 뭐 여유가 있다면 가져가면 되지만 여유가 없다면 그냥 픽돌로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아툼인데, 아툼은 이 불속성 딜러 중에서 2인자죠. 지카트를 이어가는 딜러인데, 제 생각에는 지크가 있다면 굳이 얘가 필요하다고는 모르겠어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 불속성 딜러들을 모을 때 얘가 안 들어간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 니콜라스도 끼고 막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이 자리가 애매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메이지 훈련장이 아직까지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좀 말랑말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얘가 전부도 끼고 잘 키워주면 좋은 이런 캐릭은 맞는데 뭐랄까 좀 지크한테에 비하면 아쉬운 면이 있죠. 그런 점에서 추천은 드리지만 그렇게까지 막 엄청 추천드리고 싶진 않네요. 그래도 유대인질이 좀 좋은 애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얘도 명함 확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딱 봤을 때는 그냥 여러분들이 내가 주력으로 쓰는 캐릭의 유대 인질과 그리고 이 캐릭의 약간 포텐을 보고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다음은 놀라와 리나입니다. 얘들 같은 경우는 성능 좋고 리더 스킬 가진 스타팅 포켓몬이죠. 하지만 얘네는 유출에 의하면 다음 주에 픽업 배너가 나올 거기 때문에 굳이 선택권으로 얘네를 가져갈 이유가 없습니다. 선택권은 당장 뽑기 힘든 영웅을 가져가야지 이렇게 배너 예정인 캐릭을 뽑기는 애매하죠. 그런 점에서 이번만큼은 얘네를 빼야 될 것 같은데 굳이 둘 중 하나를 가져간다 생각하면 제가 볼 땐 놀라가 낫거든요. 왜냐면 리나는 일단은 얘가 나중에 이 물속성 메이지가 나옵니다. 또 이 누나가 나오기 때문에 물론 나와봤자 한두 달 뒤에 나오겠지만 그래도 왠지 뽑아야 될 것 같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우선순위가 떨어진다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이분이 있어서 어느 정도 물속성 리더 스킬 대체가 되고요. 물론 놀라도 마찬가지로 리차드랑 주인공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필수 리더 스킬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두 캐릭은 이번엔 제외하시고 다음 픽업에서 뽑으시는 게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은 실바인데 이 실바 같은 경우는 리나랑 세트예요. 얘네 둘이 둘 다 아싸인데 서로 유대인질을 공유합니다. 그래서 저처럼 둘 다 없는 분이라면 얘를 쓰기가 좀 애매해지는 거죠. 둘 중 하나가 있으면 가져가만 하지만 둘 다 없으면 제가 볼 때는 그냥 패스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는 묶음에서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지만 솔직히 필수까지는 아닌 것 같고 앞으로 만약에 좀 얘를 쓰는 컨텐츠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막 얘가 없으면 못 깨는 컨텐츠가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고 나중에 픽돌로 가져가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카비르. 얘는 앞으로 또 배너가 나올 예정이죠. 그리고 또 유대인들도 사실 뭐 힐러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죠. 힐러한테 입히는 피해가 그렇게까지 크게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앞으로 픽돌로 가져가거나 아니면 배너 나올 때 급하면 땡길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토리에서도 그렇게 큰 비중이 있어 보이진 않아가지고 앞으로 유대인질이 많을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 다음은 미카엘. 얘는 또 주인공의 유대인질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고 빛속성 딜러에서 성능이 좋은 편이지만 이 문제는 얘도 앞으로 배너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 2, 3주 빨리 가져가려고 이 아까운 영웅 뽑기권을 쓰는 건 좀 아쉽죠. 그런 의미에서 우선순위가 떨어진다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빛속성 딜러가 필요하다면 제가 볼 땐 얘보다 에리카가 좋기 때문에 좀 얘를 좀 뒤로 미루는 게 어떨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뽑지 못한 영웅들 5명에 대해서 평가를 내렸는데, 아무래도 제가 안 써봤기 때문에 다른 캐릭에 비해서는 약간 자신감이 없지만 그래도 뭐 내용 자체는 아마도 비슷하게 동의하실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딱 추천 영웅들을 봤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생각하는 PVE 5대장과 그리고 추천 영웅에 대한 코멘트를 해봤습니다. 역시나 제 주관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게 팁을 드리자면 이 영웅 선택권은 아마도 뽑자마자 바로 쓰는 게 아니라 아이템 칸에 그대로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까서 쓰는 것도 좋아요. 왜냐하면 뽑은 영웅이 픽돌로 나오면 아쉽잖아요. 그러니까 좀 가지고 있다가 묵혀놨다가 꺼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급하면 바로 쓰고 안 급하시면 묵혀놔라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만드는데 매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부탁드려볼게요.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